항산화작용이 풍부한 계피의 다양한 효능. 구월에서 십이월의 제철 식품인 계피는 후추, 정향과 함께 세계 삼 대 향신료 중 하나로 불립니다. 과자, 차, 커피와 함께 먹으면 독특한 풍미가 전해져 오는 계피. 오늘은 계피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최고의 안티에이징 식품. 계피는 항산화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항산화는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여주어 노화 방지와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매일 계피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염증이 가라앉는다. 항산화 작용이 있어 소염 효과도 있습니다. 어떤 염증이 발생하든 계피를 섭취하면 몸이 편해집니다. 삼. 심장질환 예방. 계피는 안 좋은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위험을 낮춰줍니다. 사. 혈압 저하. 계피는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혈압을 제어하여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오. 세균이나 곰팡이 감염 예방. 계피에는 각종 세균과 곰팡이 등 감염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 날씨에는 감기에 걸리기 쉬우므로 특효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육. 잇몸 질환과 충치 예방. 계피는 항균 효과가 있어 입안의 세균을 제거합니다. 또한 치아에 손상을 주지 않아 어떤 약품보다도 항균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칠. 생리통 개선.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소화기 계통과 자궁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치유법은 한방에서도 다루고 있는 요법으로 생리통과 생리불순을 완화해준다고 합니다. 팔. 기관지염과 기침의 예방. 계피는 폐와 위장을 따뜻하게 하여 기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이것은 기침을 멎게 하고 기관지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 칸디다 예방에 적합함. 계피의 뛰어난 항균 작용은 칸디다 질병 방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감염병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십. 배의 상태 개선. 계피의 항균 작용은 장내 세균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왠지 배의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엔 계피차를 끓여 마시면 좋습니다.